육 과. 빨리 와 주세요.
읽어봅시다.
여기 큰 교통사고가 나서 사람들이 다쳤어요.
불이야! 불이 났어요! 도와주세요!
갑자기 숨쉬기가 힘들어요. 숨을 쉴 수 없어요.
나에게 또는 내 주변에서 위험한 일이 생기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제일 먼저 일일구 안전신고센터에 신고해야 합니다. 휴대전화나 공중전화에서 일일구만 누르면 됩니다. 일일구에 전화를 걸어서 먼저 사고가 난 곳의 주소를 말해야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일이 생겼는지, 어디가 어떻게 아픈지 등을 말하면 됩니다. 이렇게 신고를 하면 구급차가 와서 다친 사람을 가까운 병원으로 데리고 갑니다. 불이 났을 때는 소방차가 구급차와 함께 옵니다. 일일구 신고는 이십사 시간 언제든지 할 수 있고 이 모든 서비스는 무료입니다. 한국말로 말하기가 어려울 때는 외국어 통역 서비스를 이용하십시오. 일일구에 전화를 걸어서 국적을 말하면 통역 서비스를 이용할 수 있습니다. 요즘은 휴대전화의 문자 메시지, 스마트폰의 앱, 인터넷 등으로도 신고할 수 있습니다.